눈혈 지압하는 방법. 먼저 정명혈, 눈 맑아지는 혈자리 꾹 눌러서 가운데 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동자료 눈꼬리 끝나는 지점 이렇게 눌러보면 살짝 오목한 데가 있어요. 거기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빼주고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빼주고 그 다음에 눈동자 정중앙에서 눈썹 위에 한 1cm 정도 올라가서 양백이라는 혈이 있어요. 거기에 눌러보면 아픈 데가 있어요. 어리목이를 이렇게 살짝 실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 여기 천죽혈, 눈썹 앞머리 이렇게 눌러보면 아픈 곳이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지그시 하나, 둘, 셋,